여러분, 복숭아 채널의 복숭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죄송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한동안 영상을 안 찍게 되었었잖아요. 그게 제가 집에서 할 일도 조금 있고 공부도 조금 하느냐고 계속 실시간만 몇 번 틀고 영상을 안 올렸어요. 그 점은 정말 죄송하다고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오늘 제가 내일부터 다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무슨 주제로 영상을 찍어야 할지 몰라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었거든요. 오늘 무슨 주제로 영상을 찍어야 할지 몰라가지고, 오늘 이렇게, 네, 검은 화면으로, <laughs> 네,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구독자도 갑자기 훅 늘어가지고, 제가 갑자기 조금 공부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네, 그렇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어쨌든 제가 제일 죄송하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그 대신 제가 여러분들이 추천하시는 영상 주제 있잖아요. 추천하시는 주제 영상 몇 가지, 한두 가지 골라가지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영상이 있으면, 주제가 있으면은 그걸로 정해서 이제 액괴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액괴나 아니면은 뭐 철학과? 네, 그런 걸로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모든 댓글이든 환영하니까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지금 들리는 소리는 액괴 소리예요. 지금 제가 액괴를 만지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그럼 제가 이제 곧 있으면은 영상에 이제 무편집 영상 거기에 들어갈 액괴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 이 액괴인데 이 액괴가 조금 손에 묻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손에 묻어가지고 이거를 조금 안 묻게 만든 다음에 영상에 무편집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많은 주제 많이 내주시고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하트뿅.